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홍콩과 마카오 팬들이 수현의 팬미팅에서 수원을 어떻게 지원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대만과 마닐라 팬들이 수원 커플을 놀리는 것에 미쳤다고 생각했는데 홍콩과 마카오 팬들은 결혼에 집중하다니. 대박! 이건 더 심각할 거예요. Oh my god. 팬들이 그들 위해 웨딩카드를 디자인하기까지 했다니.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팬들이 디자인한 이 멋진 웨딩카드를 한번 보세요. 진짜 결혼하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팬들이 열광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탓할 수 없어요. 누가 수현과 지원이 결혼하는 걸 보고 싶지 않겠어요? 이것은 팬들이 수원 커플에 얼마나 열정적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들이 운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원 커플의 팬이시라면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K-드라마 콘텐츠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